그걸 그릴 수 있다면 난 동화 작가가 되었었겠지? 아무튼 한 권은 다 읽었지만 나머지 한 권도 함께 대출했다. 오늘 자세히 살펴보고 출판사에도 알아봐야겠다. 이번 주 수요일에 있을 나무늘보 밋업을 위해서 즐거운 고민이 시작되고 있다. 단순히 동물에 대한 사실을 전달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동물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감, 감동을 전달하고 싶다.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에게도 에너지가 샘솟고 힐링되는 느낌이다. 오늘의 글쓰기 여기서 끝. 2022년 6월 28일 화요일 5시 48분. 제목: 딱지가 앉은 지 착각. 아물지 않은 상처도 그대로 바라보기. 장마가 시작되어 날이 매우 습하다. 다행히 오늘 아침에는 만보를 걸을 수 있다. 비가 오지 않기 때문이다. 어젯밤에 머리가 무거웠는데 아침에 일어나서도 약간의 여파가 있다. 몇 년 전의 상처가 다시 건드려진 기분이었다. 몇 년 전의 상처는 아물었던 게 아니었다. 사람 때문에 생긴 상처였다. 시간이 몇 년 흘렀기 때문에 잘 아물었을 거라 생각했다. 그 문제의 사람을 다시 보더라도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다. 그런데 어제 그 몇 년 전 관계로 인한 상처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는 상황이 좀 있었다. 그리고 그런 관계를 호시탐탐 노리는 주변 사람들도 있다. 사람의 마음이 그런가 보다. 누군가와 대립하는 그 관계를 자기의 이득으로 이용코자 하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다. 그래서 몇 년 만에 그 비슷한 상황이 아주 심각하게는 아니지만 벌어지자 그 기회를 포착하고 그 틈을 파고들어서 또 험담의 소재로 활용하는 사람들이 있다. 결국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그렇게 오후의 일과를 해내가고 있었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는 아무렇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 그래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긴 했는데 결국엔 그 몇 년 전의 불편한 기억이 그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퇴근하고도 그 가라앉은 기분이 쉽게 원상복귀되지는 않았다. 우선 매일같이 미라클 모닝으로 일찍 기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일의 그 아침 루틴을 해내기 위해서 일찍 잠들기로 마음먹었다. 일찍 잠들었다. 그리고 아침 5시에 일어났다. 나의 아침 루틴을 기계적으로 시작해보았다. 그리고 어제 불편한 감정이 또 올라오기는 했지만 그 올라오는 감정을 그대로 바라보았다. 그럴 수 있음을 인정해 주었다. 그리고 거기에 머물지 않게끔 몸을 일으켜 집 밖을 나섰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걷고 있다. 정체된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을 움직이고 있다. 만보 걷기를 하면서 내 현재 느껴지는 감촉, 소리, 냄새 그런 것들의 감각을 키워보게 된다. 조금 전 말로 글쓰기를 하기 전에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영상이 인상 깊었다. 그 영상은 MKYU 김미경 학장님께서 인간관계로 괴로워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에 관한 것이었다. 거기에 해답이 있었다. 남들이 모여서 욕을 하고 험담을 하고 그런 경우라 할지라도 나는 그래, 너네는 거기서 욕해. 그렇게 거기서 떠들고 있어. 나는 내 길을, 나는 내 방향에 맞춰서 뚜벅뚜벅 갈 거야. 그래, 이 말이 맞다. 그들이 욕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험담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나를 못살게 쥐어 흔들고 싶은 마음에 계속 수작을 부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방향에 맞게 길을 나서서 흔들림 없이 뚜벅뚜벅 내 갈 길을 가는 것이다. 나는 안다. 몇 년 전 힘들었던 상황도 바로 필요한 해답은 이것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고 지켜낼 수 있었던 건 묵묵히 나의 길을 걸어왔기 때문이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데리고 잘 살아가는 그 행위 자체가 그들에게는 위협이 되나 보다. 사실 그들이 원하는 부분은 본인의 뜻에 맞게끔 내 감정이 좌초되고 우왕좌왕하고 방황하고 길을 잃어 어찌할 바 모르고 주저앉고 내 기분을 저 바닥 끝으로 데리고 가는 등 자기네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그 성취감을 원했을 것이다. 그런데 그 몇 년 전에 나는 그렇게 단단하지 못했고 취약했던 나를 뒤흔들었다.
하지만 그 후에 여러 가지 나를 위한 마음 공부를 해오고 있다. 그 단순 반복적인 과정들이 내 몸의 습관으로 붙었다. 그래서 그 몇 년 전 힘들어하고 남에 의해서 주저앉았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지켜내지 못했던 그 어리석은 나는 지금은 더 이상 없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훈련을 몇 년째 그리고 오늘도 하고 있고 나를 잘 데리고 살아갈 수 있는 좋은 습관들을 몸에 붙여가고 있다. 그런 습관들로 단련된 내 몸과 마음은 이제는 그런 험담이나 나쁜 계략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을 것이다. 물론 어제와 같이 아물지 않은 상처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상처 또한 아물지 않은 상황 또한 바라볼 수 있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것이다. 내가 완벽할 수 없음을 인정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어제의 그 가라앉았던 감정을 말로 풀어서 쓰니 한결 가벼워졌다. 만보 걷기만으로 아마 한계가 있었을 것 같다. 만보 걷기와 함께 말로 풀어 글쓰기를 한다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지난 과거에 대한 묵은 감정들이 올라올 때나 내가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경우엔 몸을 일으켜 걷고 말로 글을 써봐야겠다. 그렇게 나는 어두운 감정들을 바라보고 인정해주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 어두운 감정 또한 나이다. 요가 강사인 유튜버 크리에이터 사라 베스라고 있다. 그 강사가 가끔씩 짧은 강연 영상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올린다. 그 동영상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말 중 하나가 어두운 감정, 부정적인 감정, 그런 것 또한 나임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것이었다. 우리는 보통 밝고 긍정적이고 정답 같은 인생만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그 요가 강사의 말처럼 부정적이고 어둡고 가라앉고 인정하지 못하고 배척하고 이런 감정들 또한 나를 구성하는 요소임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제의 그 상황들로 가라앉았던 내 마음, 뒤에서 수군거리는 사람들의 시선을 보며 이 불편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감정을 솔직히 말하지 못하는 그 답답함, 이런 것들 또한 나임을 인정하기로 했다. 그 감정의 느낌에 머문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 또한 나일 수 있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자 한다.
그리고 그 감정이 머물지 않고 나는 다시 내 길을 향해 뚜벅뚜벅 나아갈 몸과 마음이 준비되어 있기에 괜찮다. 오늘도 이렇게 만보를 걸으며 내 삶의 루틴을 잊지 않고 실천해 간다. 글쓰기 끝. I'm 짐승Q. 지은이 짐승Q. 출판사 유페이퍼. 출판일 2022년 9월 26일. 유페이퍼 주소 서울특별시 강남구 학동로 2길 19 2층 논현동 세일빌딩. 이 책의 저작권은 저자에게 있습니다. 서면에 의한 저자의 허락 없이 내용의 일부를 인용하거나 발췌하는 것을 금합니다. 메타버스 이프렌드 정기모임 90일 작가 프로젝트를 통해 발간된 전자책입니다. 가격 5,000원.